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 일 네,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라서 이천삼백팔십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외국인이 오천칠백억, 어, 대량 매수를 하면서, 어, 지수가 플러스가 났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조금 인상적이었는데요. 어, 간밤에 다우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졌었거든요. 다우가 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서, 어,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. 나스닥도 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빠졌는데, 어, 굉장히 선방을 했습니다. 사실 어제 이제 미국이 많이 빠진 이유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이제 컸습니다. 어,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시장에서 주목하는 게, 어, 좀 물가, 금리 쪽에서 이제 경기 침체, 어, 경기 쪽으로 이제 가고 있어요. 경기와 이제 기업 실적이죠. 어, 근데 아무래도, 어, 이제 몇 가지 지표가 나온 게 경기 침체가 올해 뭐 피할 수가 없을 것 같다, 이런 또, 어, 걱정이 많이 생겼어요. 그러면서 이제 다우지수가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, 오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오히려 조금, 음, 지수를 오히려 올리는 그런 현상이 됐습니다. 참 이게, 어, 이렇게 거-, 거꾸로 됐는데요. 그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 하면 금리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. 지금 오늘 보면 우리나라 십 년물 국채금리가 장중에 삼 점 일대까지 이렇게 갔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금리 때문에 굉장히, 어, 고통이 많았는데요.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삼 점 일 수준까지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, 어, 금리에 대한 어떤 걱정이 상당히 덜어졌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정책적인 여유가 많이 생기는 바람에, 어, 이렇게 지수가 조금이라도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전히 뭐 우리나라도, 어, 이 경기에 대한 우려는 굉장히 크죠. 경기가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가가 안 오를 거고, 그러면서 이제 금리가 이렇게 빠졌던 거거든요. 어, 그렇지만 어쨌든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금리 부담이 너무 컸기 때문에 금리가 이렇게 빠진 거가, 어, 오히려 이렇게 호재로 이렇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지금 뭐 세계 시장 자체는 그렇게 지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미국이 이렇게 빠지고 있고요. 선물도 이렇게 더 지금 추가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니케이 같은 경우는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랑 또 중국 증시만 이렇게 좀 올랐습니다. 어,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지금 정책이 이제 워낙 우호적으로 나오기 때문에, 어, 좀 이렇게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. 우리나라도 이제 정책적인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, 어, 좀 우호적인 정책은 나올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지금 중국 위안화도 강하고요. 어, 환율도 지금 원화가 사-, 상당히 강합니다. 네, 천이백삼십 원대 이렇게, 에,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나라 뭐 상승은 삼성전자가 이끌었습니다. 삼성전자가 일 점 팔 퍼센트, 네, 제법 크게 오르면서, 어, 지수를 견인을 했고요. 육만 천오백 원대, 예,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육만 천 원대, 육만 원대를 이렇게 참 강하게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방향성은 없었습니다. 에너지솔루션은 영 점 사 퍼센트 빠졌고요. 엘지화학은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, 어, 삼성 에스디아이는 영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 네, 그리고 금융주 같은 경우는 뭐 하락했습니다. 어, 케이비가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. 신한지주가 영 점 오 퍼센트, 네, 하나금융지주도 영 점 오 퍼센트, 네, 대체적으로 이렇게, 어, 좀 빠졌고요. 포스코케미칼이 좀 하락폭이 컸네요. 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 네, 그리고 케이티앤지가 오늘 이 퍼센트대 오르면서, 어, 다시 한번 이렇게 주주 환원에 대한 또 기대감이 생기는, 어, 그런 모습이고요. 어, 또 오랜만에 에스오일이, 어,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. 에스오일 같은 경우도, 어, 지금 사실 석유 가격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. 그러면서 미국의 이제 석유 업체들, 어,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경우는 주가가 굉장히 강한데요. 에스오일이 많이 못 따라갔어요. 굉장히, 어, 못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크게 오르면서 어느 정도 갭을, 어, 메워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네, 그리고 하이브가 오늘 오 퍼센트대 이렇게 오르면서 좀, 어, 크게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도 오른 종목이 좀 더 많았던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, 어, 상당히 그래도, 어, 선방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어쨌든 지수가 이렇게 올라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서 어느 정도 좀 하방이 강하다는 그런 인상은 좀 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코스피의 전체적인 흐름을 봐도, 어, 저번에 이제 구월 달에 이천백삼십 대, 그리고 얼마 전에 이천백팔십 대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두 번 나왔고요. 그리고서는 요번에 이제 이천사백까지 반등을 하고서 지금 살짝, 어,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인데, 여기서 이렇게 꺾이지 않고, 어, 어느 정도 버텨준다면 코스피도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는, 어, 그런 모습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